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이제 이패스 관세사 이 차 과목 중에서 관세율표 및 상품학을 공부 이제 여러분들께 학습시켜드리고자 여기 자리로 온 김동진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 중에서 이번에 이 에이치에스 코드라고 하는 관세율표 및 상품학에 대해서 뭐 경험을 해본 적이 있다라는 분 혹시 계실까요? 원산지 관리사 하시면서 음, 원산지 관리사에서도 똑같이 이제 품목분류라는 과목이 있기는 한데 저희 관세사들은 좀 더 디테일하고 세부적이게 양 많은 것들을 다 관리를 하고 있어서 제가 오늘 준비한 거는 이제 이 관세율표 및 상품학을 처음 준비하시는 분들이다라는 전제하에 내용을 좀 꾸렸고요. 우선 저희가 관세사가 되기 위해서 여기 모였죠. 그래서 관세사가 무엇인가를 처음에 일 차적으로 봤을 때 뭐 여러분들이 이제 관세법이라든가 내국소비세법이라든가 뭐 회계 이런 것들을 준비하면서 아, 관세사는 기업들을 대상으로 또는 국가를 상대로 어떤 세법적인 이슈에 대해서 해결책을 제시를 하고 법리 판단을 제공하는 사람이구나 라고 해석하실 수 있어요. 그것도 정말 맞는 표현이고 정답일 수 있는데 제 기준으로 제가 관세사가 돼서 이제 현업 시장에서 시-, 활동을 하면서 느꼈던 거는 저희 관세사들은 전 세계 유통되는 모든 상품들에 대해서 얼마나 더 전문적인 이해와 법리 판단이 가능한 자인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관세사는 결국 상품에 대해서 얼마나 해박한 지식을 가지고 있고 이 상품이 결과적으로 뭘로 직결되는지 여부를 판단할 수 있는 자인가를 판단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제가 여기다가 상품이라고 쓴 거는 이 물건 자체가 이제 국제 상거래가 되는 물품이다라는 의미로 상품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이 말인 즉슨 이제 저희가 항상 이제 현장에서 거래 대상으로 잡는 기업과 그리고 이제 국가가 있겠죠. 국가라고 하면 이제 세관. 그러면 이분들 입장에서 이 상품이라는 거는 매출 또는 매출 원가, 비용 항목에 들어가는 물품이 될 것이고요. 국가 입장에서는 이거는 이제 인컴 대상, 세수 확보 대상 물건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결과적으로 이 상품이라고 하는 거에 대한 value를 판단을 할 텐데 이 value는 뭐 금액을 기준으로 볼 수도 있겠지만 결국에는 세금이 같이 엮여 있어서 이 물건을 어디에다가 품목 분류를 할 것인가, 즉 어떤 세번으로 이 물품을 연결시켜 줄 수 있을 것인가를 핵심적으로 판단할 수 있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관세사를 준비를 하실 때 일 차 때는 이제, 이제 관세법 공부하시고 그리고 내국소비세법. 글자가 혹시 보이시나요? 글자 잘 보이시나요? 제가 판서력이 별로 안 좋아서. 그리고 무역영어 공부하실 거고요.
회계 하실 겁니다. 여기서 공부하는 것들은 관세사의 기본 자질을 처음부터 이제 파운데이션을 만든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세법에 관련되어 있는 업무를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제 국제 유통되는 물건에 대한 세법적인 내용, 그리고 국내에서 부과하는 세법적인 이슈 사항들, 그리고 그에 따른 어, 이게 연결돼서 국제적인 환경으로 넘어갔을 때 어떤 협약과 협정에 따라서 취급이 되는가에 대한 영어를 기본적으로 공부를 하시고요. 이제 기업이 연결되어 있으니까 그렇다면 이 기업은 이 상품에 대해서 어떻게 회계 처리를 하는가를 같이 공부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기본이 바탕이 되어서 이제 합격을 하셔서 이 차를 준비를 한다라고 하면 요 항목들이 이제 좀 더 세분화가 돼서 일 차, 일, 제일 교시로는 이제 관세법을 보시게 되겠죠. 말 그대로 앞에 안준호 관세님께서 설명하신 것처럼 절차와 뭐 규정, 그리고 왜 이렇게 프로세스가 형성되어 있는가들을 좀 더 세부적으로 보시게 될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 관세법 내용이 다시 좀 추가적으로 여러분 삼 교시에 관세평가라고 하는 실질적인 세액을 계산하는 과목을 공부하게 되실 겁니다. 여기까지는 관세사 기본인 관세법이 베이스로 깔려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사 교시 때 무역 실무 과목을 시험을 보시면서 이제 이거는 이 전반적인 내용을 통틀어서 무역 영어와 관세법에 대한 일반, 일부 내용을 취합해서 공부를 하시게 되는 거예요. 제가 이 교시의 상품을 빼놓은 이유가 뭐냐면 이거랑은 아예 어떻게 보면 별개적인 요소로서 새롭게 접근을 해 주셔야 되는 게 저희가 보게 될 관세율표 및 상품학이라는 과목입니다. 이거는 이제 관세법 오십 조 별표에 일단은 관세율표라는 게 등, 이제 규정이 되어 있는데, 약간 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뭐 어렵, 먼저 어렵게 설명드리면 관세율표라고 하는 것은 전 세계적으로 유통되는 물품에 대해서 이제 관, 에이치에스 국제협약을 가입한 국가들 간에서는 최대 뭐 아라비아 숫자 기준으로 통일된 법리 판단과 해석을 부여하겠다라고 주어진 게 관세율표, 우리 에이치에스 코드라고 표현을 하는 것들입니다. 이걸 좀 더 쉽게 얘기하면 무역을 국제적인 유통 과정에서 다 같은 하나의 단어, 하나의 언어 안에서 유통을 하자라고 해서 무역을 위한 언어라고 생각을 해 주시면 돼요. 물론 저희는 한글로 공부를 하겠지만 결과적으로 매번 보셔야 되는 거는 이제 뭐 사 단위 호라고 해서 특정 A라는 물건에 대한 뭐, 뭐 제공일공일 호 해가지고 살아있는 말, 노새, 버세, 당나귀 뭐 이렇게 그래서 저희가 국제무역을 할 때는 살아있는 말은 제공일공일이라는 숫자로 유통을 하게 됩니다.
조금 쉽게 음, 사례를 들어서 뭐 이런 사례는 없을 수 있겠지만 제가 품목 분류는 잘하지만 영어는 아예 모른다는 전제하에, 근데 제가 이제 강의를 시작하면서 책을 썼어요. 이 책을 미국에 있는 웬 제임스라는 친구가 자기도 사고 싶대. 근데 그 제임스는 한국어는 또 할 줄 모르는데 품목 분류는 할 줄 알아. 그럼 제가 그분한테 청구서를 보낼 때 제 인보이스겠죠? 여러분 공부하셨던 요거를 이렇게 작성해가지고 책 한 개 얼마 요렇게 해서 보내면 그 사람은 한국어 할 줄 모르니까 모르겠죠? 제가 영어를 할 줄 모르니까 책이 영어로 뭐, 책이 영어로 뭐지? 책인가? 이렇게 유통하면 또 이렇게 거래하면 또 이것도 거래가 안 되겠죠? 그래서 이거를 보다 간단하게 거래하기 위해서 책이라고 하는 에이치에스 코드 사 단위호를 따와서 이렇게 입력하고 한 개에 얼마 이렇게 하면 국제무역을 하는 당사자들은 서로 말이 통하지 않아도 이걸로 거래를 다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정말 현실적으로 이렇게 하고 있다라는 얘기는 아니지만 좀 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예시를 들어봤는데, 그러면 저희가 이 언어를 배워야 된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배워야 되는지 알기 전에 어떻게 유형이 되어 있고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먼저 보셔야겠죠. 그래서 좀 이 에이치에스 코드 품목 분류라고 하는 거를 음, 쉽게 설명해 드리면 기준이 있고 그리고 체계가 있을 겁니다. 세계적으로 공통된 어떤 숫자 기준으로 모든 물건들을 이제 모든 물건에다가 숫자를 부여해서 유통할 수 있게끔 체계를 마련을 해놨는데, 이 체계는 이러한 기준을 바탕으로 이루어져 있는 체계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저희가 뭐 학습을 한다라고 하면 기준이 선행돼야 할 텐데, 저희 기준은 뭐 대원칙이라고 해서 저희가 통칙을 배우게 될 겁니다. 통칙이라고 해서 이 품목 분류 전체를 칭하는 규칙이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 말인즉슨 이제 뭐 이 물건이 왜 여기에 분류돼요? 라고 한다면 이 통칙의 범위 안에서 그게 설명이 가능하고 해석이 가능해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뭐 A라는 방금 책을 제가 예시를 들었는데, 책이 사구공일 호에 이 호의 용어에 이제 서적이라고 시작을 합니다.
이렇게 예시를 들었는데 왜 이게 여기로 가야만 하느냐, 이런 체계가 마련되어 있는데 왜 그렇게 마련되어 있느냐, 그러면 통칙을 먼저 보시면 왜 여기에 분류되는지를 알 수 있으실 거예요. 이건 나중에 이제 학습을 시작하게 되면 설명을 드리겠지만, 그래서 이 기본 원칙을 바탕으로 업무를 한다라고, 이제 학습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게 체계는 어떻게 이루어져 있느냐? 저희 관세율표는 제일 크게 부로 먼저 시작을 합니다. 섹션이라 그래서 현재는 총 스물한 개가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 이 부 안에 다시 류라고 해서 챕터라고 표현을 합니다. 지금은 총 구십육 개가 들어가 있고요. 제 공일 류부터 제구십칠 류까지로 규정되어 있습니다. 제가 구십육 개라고 표현을 했는데 마지막에 구십칠 류까지 있잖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제칠십칠 류가 유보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칠십칠 류는 제 이 부 안에 제십오 부라고 해서 비금속을 관리하고 있는 부가 있어요. 그 안에 제칠십이 류부터 팔십삼 류까지가 해당이 되는데 그중에 칠십칠 류는 저희가 규정하고 있지 않아요. 그 이유가 혹시 뭔지 아시는 분? 약간 생각해보면 빨리 넘어가면 저희가 아직 개발, 뭐 아직 발견하지 못한 어떤 비금속이 있지 않을까? 라고 해서 여기 남겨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칠십칠 류가 없어서 총 이만큼 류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 류 안에 뭐 예를 들면 뭐 제일 류다 라고 하면 뭐 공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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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이, 공일, 공삼 이런 식으로 호가 규정되어 있습니다. 호는 이제 헤딩이라 그래서 이 류의 범위 안에 있는 물건을 좀 더 상세하게 각각 사 단위 호로 구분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가 류고 여기가 호, 그래서 합쳐서 사 단위 호가 이루어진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이 호 안에는 좀 더 상세하게 소호라는 게 규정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공일공삼 점 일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소호가 규정이 되어 있고요. 이거는 이제 sub heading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제 소호는 다시 이 공일공삼 호에 해당하는 물건들 중에서 좀 더 상세하게 찢어서 구분해 놓은 거라고 이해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 호는 지금 제가 알기로는 천이백이십팔 개가 있고요. 소호는 오천육백십칠 개인가 있을 거예요. 정확한지는 모르겠는데 여러분들이 암기하셔야 되는 개수입니다. 소까지는 바라지 않아요. 왜냐면 요즘 슬슬 출제가 되고 있기는 한데 이 많은 거를 다 암기할 수 있을 사람은 제가 봤을 때 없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시험에 혹시라도 출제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는 것들은 제가 이제 학습 과정에서 다 설명을 드리고 안내를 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런 분류 체계로 이루어졌다라고 해서 최종적으로 저희 국내에서는 에이치에스케이라고 해서 십 단위를 규정을 하고 있고요. 한국인들은 숫자 많은 거 좋아하죠. 숫자 큰 거 좋아하고. 그래서 저희는 열 단위를 다 씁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음, 제가 오늘 뭐 일을 하면서 봤던 것 중에서 어떤 정밀기가 있다. 정밀기계는 이제 기계류가 분류되는 저 뒤에 있는 부 안에 류로 들어가 있고요. 일반적으로 구십류로 들어가는데요. 여기에 뭐 어떤 뭐 물건의 유량이라던가 전기적 흐름을 조절하거나 자동 제어하는 기계다라고 하면 정확히 특정지어서 제 구공삼이 점 팔구 구공구공 이런 식으로 육 단이 지금 팔구까지도 나왔죠. 구구도, 구구도 있습니다. 그래서 외울 수가 없어서 뭐 이런 게 있다라고 정도만 이해를 하시면 되고, 저희는 어쨌든 이 호와 이 호를 규정해주고 있는, 약간 서포트 해주고 있는 주규정이라는 거를 같이 공부를 할 겁니다. 이 주규정이라고 하는 거는 이 물건이 왜 여기에 분류되어야 하는지, 또는 왜 여기에 분류될 수 없는지, 그리고 그 물건은 정확히 어떤 물건을 의미하는지 등 정의라던가 체계에 대한 보충적 내용을 제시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이 주규정이라는 거는 부에도 있을 수 있고요. 왜냐하면 이거는 좀 큰 범위에서의 규정이기 때문에 류에도 당연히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소호에 대한 주규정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호에 대한 분류 대상 물건들 또한 단순히 그냥 이 범위 숫자 안에 열거한다라고 해서 모든 물건을 포함하는 것 자체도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해설서라는 걸 구비를 해서 정확히 그 호 안에 분류되는 물건들이 무엇입니다라고 좀 더 상세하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해설서는 책으로 만들어서 두께가 한 이 정도 나올 거예요. 다 볼 수도 없을 정도로 양이 많아서 이것 또한 소호처럼 제가 학습 과정에서 이거는 중요하니까 암기하세요, 체크하세요, 또 비교해보세요 등등의 내용을 설명드릴 거예요. 그래서 저희 에이치에스 코드의 체계는 이 기준을 바탕으로 약간 폭넓은 대범위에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은데, 항상 이렇게 흘러가면 쉽겠죠. 저희 주규정이라던가 해설이라던가 어떤 규정을 통해서 약간씩 삐져나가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공부를 하면서 이 포인트들까지 다 찝어서 보셔야 되고요. 약간 동일한 내용이 중복된다. 뭐 십일 류에도 있고 이십일 류에도 있고 막, 어, 유사한 규정이네. 그럼 그걸 묶어서 볼 거나 아니면 한 번에 학습할 수 있는 어떤 방법을 마련하시는 것도 학습 방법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라는 전제하에 요즘 출제 경향이랑 그 출제 경향을 바탕으로 제가 어떻게 강의를 할 것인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앞에 안준호 관세님께서 설명하셨던 것처럼 요즘에는 음, 출제자가 이 문제를 왜 출제했는지에 대한 의구심이 제기된다거나 아니면 부정출제 위험이라던가 위험성이 큰 리스크를 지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요 범위 내에 있는 거를 뭐 서술하시오 또는 어, 사 단위 호를 맞추라는 식으로 이제 쓰시오죠. 어떤 사례를 주거나 어떤 문장을 제시하면서 거기에 맞는 사 단위 호를 쓰시오 또는 사 단위 호에 있는 호의 용어를 쓰시오. 이렇게 나와 있는 문제가 있고요. 음, 번호를 달아보면. 그리고 주 규정 서술하시오. 이것도 다 서술하시오. 과거에는 뭐 특정 물건에 대한 예시라든가 샘플, 사례 같은 거를 주어주면서 이 물건이 어디에 품목 분류가 될지 설명하세요 만 나와 있을 때가 있었어요. 그리고 해서 뭐 십 점. 그러면 이 모든 내용을 바탕으로 이 물건이 어디에 분류될 것인지 일 차적으로 생각을 하고 난 뒤에 각 법리 판단을 다 써주셔야겠죠. 제일 먼저 기준 쓰고 체계 써주면서 어느 체계에 들어가고 왜 그렇게 들어간다. 이걸 다 쓰실 줄 아셔야 돼요. 그리고 요즘 살살 다시 또 나오고 있는 게 사례형 문제로 해서 가장 최근에 출제된 것도 저희 십, 제 십일 부에는 의류가 분류가 되는데요. 의류랑 뭐 실, 직물, 그리고 각종 의류, 뭐, 뭐 폐의류라든가 이런 것들이 분류가 되는데 여기에 주제 이 호에 대한 내용을 바탕으로 자기만의 독, 그 출제위원분께서 독자적인 어떤 예시를 하나 만드셨어요. 그래서 뭐 양모가 몇 퍼센트 들어있고 식물성 섬유가 몇 퍼센트 들어있고 뭐 라마라는 게 몇 퍼센트 들어있고 이런 식으로 하나 예시를 만들어서 이 물건이 사 단위 호 어디에 분류가 되는지 판단해서 쓰라, 사 단위 호를 써라 라는 문제가 출제가 됐었거든요. 그래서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단순히 사 단위 호가 뭔지를 아는 것만으로는 부족했던, 좀 더 상세한 내용들까지도 다 체크를 할 수 있었어야 됐던 문제가 출제가 됐어요. 그리고 아마 점점 이런 형태의 문제가 더 많이 출제가 될 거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현재 관세율표랑 관세율표 및 상품화를 강의하시는 분들은 더 이상 주규정을 바탕으로 또는 호의 용어를 바탕으로 출제할 수 있는 문제가 이제 더는 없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좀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이 사례형 문제는 그걸 약간 깨면서 주규정이랑 호의 용어만 가지고도 얼마든지 내가 뭐 정답이 될 수 있는 사례를 만들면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게 눈에 나타나 버리는 바람에 이 주규정을 그대로 살리되 본인의 어떤 경험이라던가 뭐 과거에 있었던 일 아니면 가능할 수 있는 사건 사고 같은 것들을 통해서 사례를 출제하기 시작할 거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타개할 거냐? 저희가 취급하는 이 상품이라는 게 정말 너무 가짓수가 많아서 단순히 이제 제가 이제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몇 페이지 피시고요. 여기는 뭐가 이렇게 분류가 되고 이 규정은 뭐가 중요해요. 이런 식으로 설명하면 정말 재미도 없고 머리에 들어오지도 않을 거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차피 책을 보고 공부를 하셔야 되고 시간을 할애해야 된다는 거는 변함없는 사실이다라고 하면 저는 이 상품이 뭔지를 좀 더 집중적으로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또 추가, 재미가 추가될 수 있으면 더 좋고요. 예를 들어서 음, 제가 만든 교재는 이 내용을 넣으면서 관련 주규정 지원 내용, 주규정이 있으면 이 주규정이 의미하는 바가 뭔지 밑에 해설을 거의 대부분의 주에 다 달아드렸어요. 이 해설은 이 주규정이랑 관련되어 있는 어떤 호의 해설서 내용을 발췌해서 가져온 것도 있을 수 있고요. 제가 직접 판단해서 여기서 의미하는 바가 뭡니다라고 설명을 드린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단어 자체가 너무 어렵게 되어 있다 보니까 좀 더 암기하는 과정에서 알기 쉽게끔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책을 구성을 했습니다. 예시로 보면 음, 제삼십류는 제육 부라고 하는 화학물품 및 제 화학공업 생산품 범위 안에 들어가는 의약품이랑 뭐 의약외품 이런 것들이 분류가 돼요. 그 중에서 제삼공공육 호에 의료용품이라고 분류를 하면서 주제 사 호에 규정된 것에 한한다 라고 나와 있어요. 그리고 주제 사 호가 이제 쭉 열거되어 있는데, 예를 들면 뭐 장루용으로 인정되는 기구, 가로 열고 일정한 크기로 절단된 결장루, 회장루, 요루주머니, 뭐 이들의 접착 웨이퍼, 페이스 플레이트라고 나와 있거든요. 저는 이거 보면서 이게, 이게 뭔 소리지? 와, 이게 무슨 물건이지? 라고 처음에 시작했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무슨 물, 이게 무슨 물건입니다. 이게 무슨 물건이기 때문에 의료용품이에요. 라는 걸 저는 설명드리면서, 아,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 있구나. 그래서 여기에 주규정으로서 또 나와 있구나. 라는 식으로 학습해 드릴 예정입니다. 이렇게 학습을 하면 내가 이 물건이 뭔지, 여기에 분류되고 있는 물건이 뭔지 이미지를 그리고 좀 더 집중해서 떠올릴 수가 있기 때문에 단순히 두 문자를 따서 암기하는 식보다는 저는 좀 오래 남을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저희는 되게 롱런을 해야 되는 시험을 준비하고 있어서 단순히 그냥 잠깐 배워서 뭐 관세법을 계속 예시를 들어서 죄송스럽긴 하지만 뭐 덤상보 긴특농이라든가 화주가 물어봤을 때 덤핑이 뭐예요? 아, 덤상보 긴특농이라고 했어요. 이게 일 순위 적용 세율이요. 이렇게 설명드릴 수는 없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저는 좀 특정 단어가 의미하는 바가 뭔지, 아니면 그 특정 단어가 왜 거기 규정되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위주로 설명을 드리고 그 물품이 무슨 물품인지를 설명을 드려서 여러분들이 좀 오래 머리에 남을 수 있게끔 준비를 해서 학습해 드릴 예정입니다. 자, 제가 준비한 내용은 이 정도인 것 같은데, 음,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알고 있는 품목분류에 대한 모든 지식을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